울타리를 넘지 마시오. 무서워서 못 넘겠다 이거. 안에 들어가면 시체 있고 이런 거 아이가?
그냥 저 물 마시는 사람들은.
원효대사도 모르나. 와, 근데 이거 원실인데 정글인데 이거 안은?
니 그 가고 싶어 했던 그거네. 비무장지대 DMZ.
DMZ가 따로 없네.
DMZ 온 거지 뭐. 부산의 DMZ.
근데 희한하게 야생동물이 진짜 없대. 사람 많이 지나가서 그런가 보다.
야생 동물 있어도 문제고 <laughs>
우리 목소리를 듣고 도망친다 야생동물이.
없어도 걱정이고 있으면 무섭고.
뭔지? 뭔지 한번 볼까?
한번 가보자.
호랑이 나오면 뒤지는 건데.
그건 사전은 없다 이가 호랑이 없어도.
둘 다 없다. 솔직히 나 고라니 만나도 기절하는데.
아하.
오, 뭐죠 이게?
인적이 드문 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.
아니 이 길을 왜 뚫었지?
이 물 좋아하는 사람 주라고 하는 건가?
야, 봐봐, 이거 정글이다 이거.
아, 이거 시원하겠다.
기둥이 뭐지?
뭔가
뭔가 태풍 불가능해 망을 치나? 걸음망.
칠 수도 있고 사람들 못 지나가게 칠 수도 있고 한다는 거야.
아, 이거 막을 수 있나 보다. 이렇게 울타리가 있는 게. 올라갈까 그냥? 거의 다 오고 나서 깨달은 게, 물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잖아요. 결국 뿌리는 고단봉에
꼭대기
금정산 꼭대기가 결국 뿌리지 않을까 싶어요. 이게 그걸 몰랐네요.
마실 나왔다가 배 타옵니다 지금.
물소리는 계속 나요. 지금 보이진 않는데 저 우거진 열대 원시림 사이로 물소리는 계속 들려요. 하고 저게 저 높은 산 꼭대기에 있는데 설마 저가,
소원지겠지?
아 진짜
이 다 왔다. 여기 거의 다 왔다. 다 왔다만 수업하는 것 같은데.
나무 무슨 나무가 이거?
초록 색깔 나무.
아니 꽃가루 옥수 날리겠는데 생긴 게 무슨 나무일까 이게?
아, 등산이 돼버렸네.
마실남. 등산인 마실남.
아, 계속 뿌리를 찾아서 올라가니까 끝이 없네요, 이게. 산길을 뚫고 올라왔어요. 올라오니까 짜잔, 차 도로가 보여요. 버스 타고 올 수 있는 길 <laughs> 걸어서 온 겁니다.
모든 길은야 시갈락하면 헬기 타고 어디서 갈 수 있다.
지금 영상 촬영에 종소리가 나네. 위기가 왔습니다. 배터리가 15% 남았네요.
위에 카페 갔네.
배터리가 없어서 핸드폰 충전한다고 카페숍 가서 30분 정도 쉬었는데 해가 졌어요. 저 급 어두워져 가지고 좀 당황스러운데, 지금 몇 시간 걸었지? 한 12시간 걸었나?
아, 12시간.
근데 10시 반에 왔거든? 근데 지금 7시 반이란 말이야.
좀 나왔네. 9시간 걸었네.
9시간 정도 걸었는데
밥 시간이랑 앉아있는 시간 하고 한 7시간 걸었겠네.
아직 뿌리는 못 찾았어요. 그래서 절로 한번 가볼게요.
뭐야?
여기 소나무가 이렇게 벗겨졌네, 껍질이.
이거 뭐 병든가?
뭐 이게 뭐 재선충이나 이런 건가? 왜 이래?
근데 좀 안 좋아 보인다, 이거는.
별로 아파 보이나, 나무가.
아까 보니까는 범어사가 600 몇십 년 돼 있던데.
600 몇십 년이 됐다고 절이?
진짜 만들었답니다.
와, 진짜 오래됐네. 범어사 7시 이후로는 못 들어간다고 하네요. 아마 여기서 촬영을 스톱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저씨한테 물어볼 게 있어요.
저 건너편에는 또 이제 저는 북문에서 내려오는 거예요.
예.
저쪽 계곡에서.
저 산성 쪽에서요.
요거는 저쪽 고당봉에서 합쳐져서 온천천으로 가는 거네요.
요거는 저 고남봉에서 내려오는 거예요. 그렇지, 이제 이거 합쳐가지고 저 우리 법기, 아니, 저, 이제 팔성 정수장이 있거든.
예.
그로 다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온천천으로 쫙 내려가잖아. 옛날로 국길로 내려가면은 보스는 있는데 확실히 멀리 있으면 잘 안 보이지.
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그게 옛날 말로 엔떼의 다리를 했어. 엔떼의 다리. 일본 사람들이 지어가지고 일제시대 때.
<laughs>
그래, 이름이 우리 어릴 때 엔떼의 다리로 그걸 나왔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예.
그거 좋네. 그래가지고 온천천으로 넘어 쫙 내려가잖아.
아, 이거
그 지금 정수장은 이제 안 쓰고 폐쇄되어 있고.
네.
아, 이건 7시 이후로는 또 들어가지도 못하네요.
7시 이후로 못 들어간다.
아, 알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예.
아, 여기서 스톱하고 다음에 북문이나 아니면 고당봉 한번 <laughs> 제가 올라가 볼게요. 오늘 온천천의 뿌리를 찾기는 요 범어사에서 스톱할게요. 와, 이거 그냥 내려가는데 촬영 다 하고 그냥 촬영 안 할래 했는데 너무 신기하네요.
응.
이거 밤길에 이렇게 막 잘 돼 있고, 밤길인데도 사람들 올라가는 사람들도 많아요. 야간 등산 원체 길을 잘 놓여 있고 조명이 잘 돼 있으니까 그냥 온천천 밤에 산책하는 거 똑같은 느낌인데, 그 등산이.
이게 어두운 데가 없고, 뭐 물론 저 이 산채로 벗어나면은 어둡고 그렇겠지만
아까 그 갔던 계곡로나 이런 데는 어두울지 몰라도 요쪽은 와,
이런 나라가 몇 군데 되겠노?
없지. 아, 부산이 이 정도면 경기권은 어떻겠노? 서울 경기권은.
뭐 광역시 정도만 돼도 이 정도 된다 이겠지. 서울 특별시면 대단한 끼고.
아, 진짜 서울 북한산 있다 이가.
서울에 산이 있겠지, 있긴. <laughs> 남산도 있고. 여기도 남산이네. 이름 너무 대충 지은 거야, 이거 남산.
예. 자, 아파트 도심지, 멀리서 보인 도심지를 배경으로 해서, 예, 촬영 종료.